엄청난 포스를 내뿜는 이 공룡 몬스터, 바로 두 머리의 킹렉스죠. 한번 알아보러 가봅시다. 두 머리의 킹렉스, 레벨 사의 일반 몬스터. 원작에서는 레벨이 육이었지만 정작 스탯은 그대로였습니다. 원작 내에서 공룡족 최강의 슈퍼카드라고 언급되기도 했는데요. 물론 언급에 비해 취급이 좋진 않았습니다. 첫 실물카드인 반다이판에선 스탯이 대폭 상승하게 됩니다. 원문명은 일본어 특성상 풀어서 쓴 이름인 걸 볼 수 있으며 영문명은 왕이라는 뜻이 두 번 들어가서 두 머리의 왕왕이 돼버렸습니다. 알 사람들은 다 아는 전방주시 상태의 킹렉스가 그려져 있습니다. 속성은 땅, 레벨은 사이며 용처럼 보이지만 종족은 공룡족입니다. 공격력 천육백, 수비력 천이백으로 옛날 기준으로는 괜찮은 스탯이었다죠. Flavor text에서도 강력하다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네요. 킹렉스의 작중 활약도 놓칠 수 없습니다. 두 머리의 킹렉스는 디엠 작중에서도 출현이 빨랐던 편인 몬스터인데요. 당시 다이나소의 상대였던 하가가 발동한 함정에 무방비하게 걸려들었고 결국 템풀 강한 곤충인간에게 당하며 최강공룡이란 이름의 먹칠을 합니다. 이후 듀얼리스트 왕국에서 벌어진 조노우치 대 다이나소전에서도 나오는데요. 나오자마자 베이비 드래곤을 건강 태우며 존재감을 어필합니다. 여기서 조노우치의 몬스터를 차례대로 깨부수며 나름 활약을 해줍니다. 물론 얼마 안가 조노우치의 엑스레이더가 되갚아주지만요. 의외로 오룡즈에서도 얼굴 도장을 찍으며 나름 전관예우를 받습니다. 그런 킹렉스는 오씨지에서의 활약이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자잘하게나마 활약했는데요. 오씨지 일 기 당시 어태커의 타점이래봐야 평균 천이백, 천사백의 라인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공격력 천육백의 몬스터란 참 양질의 가치를 가졌습니다. 이후 같은 종족이면서 킹렉스의 타점을 상회하는 몬스터들이 등장하고 심지어 같은 타점이며 복제가 가능한 하이드로게돈이 결정타를 날립니다. 결론적으로 더 이상 킹렉스가 설 자리는 없어졌습니다. 오죽하면 레빈라기아의 전성기 때도 채용 고려 대상조차 아니었으니까요. 참고로 킹렉스는 시체를 먹는 용과 융합하면 브라키오 레이더스가 나오며 미스터 폭탄과 융합하면 메카사우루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융합 소재로 관점을 바꾼다면 나름 차별점이 생길 순 있습니다. 물론 실전성이 떨어져서 현재는 관상용 카드로만 남아있지요. 두 머리의 킹렉스의 수록 일람입니다.
두 머리의 킹렉스의 관련 상품 일람입니다. 킹렉스에게도 당연히 관련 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쌍두룡 킹렉스입니다. 한글판 이름은 원문명을 똑같이 번역하였고 영문명은 두 머리의 공룡 왕왕입니다. 뭔가 더 비대해진 것 같은 킹렉스가 앞발을 내려찍는 일러스트네요. 참고로 작중 장면을 오마주한 일러입니다. 속성은 땅으로 동일, 레벨은 원작 스탯을 그대로 받아와 육이 됐으며 종족은 공룡족 그대로입니다. 레벨이 올랐지만 공격력 천육백, 수비력 천이백으로 스탯이 원본과 같습니다. 리메이크 카드인 만큼 강력한 효과가 붙었는데요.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없으면 특수 소환할 수 있는 룰 효과와 소환됐을 경우 본인 포함 공룡족 타점 합계 이하의 몬스터를 파괴합니다. 그래도 자체 특수 소환과 파괴 효과를 겸비하기가 쉽지는 않죠. 이제서야 flavor text의 설득력이 조금이나마 생겼네요. 초월룡과 섞기에 딱 좋은 능력치를 가졌으며 육 랭크 에볼 카이저드를 능동적으로 활용해볼 수도 있습니다. 여담으로 쌍두룡은 이십오 년 만에 킹렉스 지원 카드라 기념비적인 몬스터입니다. 쌍두룡을 넘어 진화한 용왕 킹렉스. 원문명과 한글명의 차이는 없으며 한자대로 해석하면 용왕왕왕이 되네요. 영문명은 강력한 공룡왕왕으로 해석됩니다. 삭막한 황야 한복판에서 웅장한 자태를 뽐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속성은 땅으로 역시나 일치, 레벨은 무려 구로 삼 단계 특진했습니다. 종족은 물론 공룡족이며 공격력 삼천이백, 수비력 천이백으로 드디어 공룡 중에는 강력한 카드가 됐습니다. 용왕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효과를 지녔는데요. 카오스 솔저 개벽과 유사하게 몬스터를 파괴하면 한 번 더 때릴 수 있고 소환되지 않은 턴이어야 발동할 수 있는 특이한 제거 효과도 붙어있는데요. 무려 상대 몬스터를 두 장까지 파괴할 수 있는 파격적인 효과가 있지요. 다만 본인은 자체 특수 소환이 없어서 적절한 서포트가 필요합니다. 방금 나온 서포트 카드들과 함께 역시나 듀얼리스트 넥서스에 수록됩니다. 드디어 킹렉스가 공룡족 최강이라는 명성에 걸맞는 파워를 얻었네요. 이번엔 두 머리의 킹렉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이나소의 주력 몬스터인 만큼 적지 않은 분량이었습니다. 카드위키 두 머리의 킹렉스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